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시황 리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휴전이라는 씨엔엔의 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천삼백 원 원달러 환율이 넘어섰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삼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상승 마감으로 마감을 했고요. 모처럼 만에 이제 외국인의 순매수가 두드러진 그런 하루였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수 흐름을 잠깐 보면요. 어, 우리가 이제 많이 예상을 했던 뭐 이천이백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삼백 포인트, 그리고 이전에 우리가 주장했었던 이천오백 포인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와 있고요. 지금 현재 위치에서 봤을 때는, 어, 직전 저점 있죠. 어, 직전 저점을 이탈을 했었고, 어제, 어제 이탈을 했었고, 그 이탈된 게 하루 만에 이제 되돌림이 나오면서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박스권 하단의, 어, 위치이냐 아니면은 추가 하락이냐에 대한 기로에 있습니다. 과거 이 흐름을 살펴보면은 이천이십 년도 팔월부터 어, 시월까지 삼 개월간의 박스피가 해당됐던 그런 구간이고요. 이걸 조금 더 멀리 좀 살펴보면은 이 해당 구간은, 어, 예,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지금 해, 지금 해당 구간은 그 박스피라고 했던 그 구간을 넘어섰던 그 위치 정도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기존의 박스피가 이천이백삼십 정도가 상단으로 두고 있었고요. 어, 그 부근에서, 어, 저점이 해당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에 이제 어떻게 될지 뭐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지만은 우선 이천이십일 년도 상승 흐름을 줬고, 이 상승 흐름의 주축이었던 삼성전자를 필두로, 어, 증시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은 지금 직전 고점에 해당되는 그 위치에서 이탈된 뒤에 어, 이제 이제 조금, 어, 집계형으로 될까 말까를 이제 고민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의 거래량 자체가 코스닥이 과거의 거래량보다는 월등히 많다는 점은 당연한 것이고요. 거래가 많이 동반되면서, 어, 적어도 이제 월봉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팔백이십팔 포인트, 어, 이 정도는, 어, 지켜주면서 가야지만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증시 자연, 증시 주변 자금 흐름을 잠깐 보면은 신용잔고 자체가 상당히 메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조 정도로 지금 내려온 상태이고요. 이게 지금 오 일자 기준으로 아직 지금 조회가 안 됐는데, 어, 비슷한 수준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요 정도의 수준은 과거에 그 코스피로 보면요. 예.
예, 코스피를 보면은, 어, 과거 해, 요 부분이에요. 어, 요 부분. 요 부분에 해당되는, 어, 신용 물량까지 내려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어, 상대적으로 지금 뭐 십오조까지 뭐 신용이 더 털, 털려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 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신용은 물량이 소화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문제는 이제 환율인데 환율이 지금 천삼백 원대 계속 지금 틀어막고 있습니다. 외환보유가 지금 계속 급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더불어서 그거를 이제 매도를 치면서 환율을 어느 정도 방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러시아가 휴전한다는 그런 소식, 그리고 미연준에서, 어, 경기가 침체되면은, 어, 충분히 그 금리 인상에 대한 조절을 할 수 있다 이런 언급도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그런 부분에 따라서 상당히 이제 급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보시면은, 어, 당일 추이, 당일 추이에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양, 순매수 양쪽으로 다 보여줬습니다. 근데, 어, 아쉬운 점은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코스피 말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 모처럼 이천억 이상의 외국인 매수가 지속적으로, 어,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대형주 위주로 좀 매수가 들어갔다는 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특이점 중에 하나는, 어, 지금 종목들, 종목들의 거래량이 이제 조금씩 이제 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거래량이 실리고 있다는 점, 그리고 반면에 이제 거래대금 자체는 아직까지 시장의 거래대금은 부족하다는 점, 그리고, 어, 기관 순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기관들이 주-, 순매수하는 종목들 잘 살펴보면은 과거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거나 향후에 어, 매출액이 증가하는 그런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종목들 잘 보시면은 어, 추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어, 신용은 많이 이제 빠졌어요. 신용은 많이 빠졌고, 어, 더군다나 지금 대차 거래가 증가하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뭐 카카오 관련된 종목들, 카카오 그룹주, 어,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어, 카카오게임즈 이런 것들 어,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은 지금 당장은 접근하기엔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은 증시가 반등을 주느냐 안 주느냐이고, 반등을 줬을 때 의미 있는 반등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전저점, 어, 직전 저점, 여기 여기 해당되죠. 이천오백사십 포인트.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팔백이십오 포인트. 이 정도는 회복을 해야 또 의미 있는 반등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반등해서 올라가려면은 어떤 모멘텀이 있어야 돼요. 방금 오늘과 같이 뭐 휴전이라든지 아니면 금리를 다시 점진적으로 올린다고, 어, 한다든지, 뭐 자이언트 스텝은 없다고 얘기한다든지 뭐 이런 대외적인 그런 모습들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게, 어, 칠월 달에, 어, 어느 정도 선방이 되면은, 어, 칠월 말부터 실적 발표가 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하고, 어, 외국인들이 매도 치면은 이게 좀 현물로 매수가 들어오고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참조하시면 될, 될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최근 일자에서 칠월 달, 칠월, 칠월 일일부터 유월부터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기간 순매수를 좀 봐야 되는데, 기간에서, 아, 기간 순매수하는 것들이 이제 가장 많은 게 지금 보시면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오스템 임플란트, 뭐 골프존 이런 것들이, 어, 순매수 상위 종목입니다. 요, 요거, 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내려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뭐 몇 가지 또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보면은 거래대금이 많아서 그렇지만은 좀 내려보면은, 어, 뭐 셀트리온 제약이라든지 리노, 리노공업이라든지, 어, 좀 더 내려보면 뭐 인텔리안테크, 그리고 저희가 이제 리뷰 드렸던 종목들 있죠. 그런 것들이, 어, 기관 순매수가 들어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실적 좋은 종목들 좀 잘 살펴보시면은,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뭐 클래시스라든지 잠시 볼까요? 예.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이제 외국인 기관 순매수가 좀 들어오는데, 비슷하게 이제 제이, 제이시스 메디칼 같은 경우에도, 어, 한 달 정도 이제 매도세가 이렇게 나오지만은 최근에 이제 기관 순매수가 이렇게 십일만 주씩 이렇게 들어온 경우가 있습니다. 어, 장이 안 좋았을 때 이런 것들, 어, 참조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차전지 관련돼서 그나마 좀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종목이지만, 어, 많은 사람들이 이걸 대장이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주식수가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작용할지는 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선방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엘지 이노텍입니다. 엘지 이노텍도, 어, 과거에, 어, 직전 저점 여기를 깨지 않았어요. 여기 깨지 않고, 어, 버텨주면서 결국에는 수렴 형태로 좀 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강합니다. 상당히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더 보면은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등락률 상위 종목에서 씨젠이 또 있습니다. 씨젠 최근에 코로나 확산세가 좀 증가되면서 어, 이 씨젠이 다시 상승 모습을 보여줬고, 요게 지금 장중에 보시면은 장중에 양봉 세 개 나왔다가 그냥 흘렸어요. 아, 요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시세는 살아있는 상태이고, 요게 아마 상승이 지속이 되면은 지금 별 볼일 없는 장세에서 또, 또 한번 울거먹을 수 있는 그런 시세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내려보면은 오늘 상승 중에 하나가 이제 골프존, 요게 좀 상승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잠깐 보면은 어, 사팔선 지지 쳤고요. 그리고 직계형 나왔습니다. 이것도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좀 내려보면은 나머지 종목들은 일반적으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좀 나왔고, 어, 호가창 한 호가당이 영 점 이 퍼센트냐 영 점 사 퍼센트냐 이런 거에 따라서 아, 상승폭이 조금, 어, 달랐습니다. 그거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상승 코스닥 종목에서 요거 말고도, 어, 대부분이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삼, 삼, 사 퍼센트대는 일단은 제외를 하겠습니다. 뭐 크게, 어, 다른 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 지금 이렇게 봐서 탑 종목 이렇게 보면은 한 백 개 종목 정도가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견인했고, 많은 종목들이 반도체 비메모리 종목들 좀 포함되어 있고, 바이오 종목 포함되어 있고, 어, 나머지 뭐 파이브지나 이런 종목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상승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좀 빠졌고요. 어, 주도했던 것이 이제 LG이노텍, 그리고, 어, 삼성에스디아이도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어, 중요 종목들 보면은 그래도 이제 코스피가 생각보다는 지수 상승 대비 좀 반등폭이 좀 컸고요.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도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이게 지금 대차 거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서의 상승이냐 아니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게, 어, 향후에 좀, 어, 얼마큼 상승 탄력을 붙을지 안 붙을지가 좀 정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 분기 적자 수준인데 요, 딱 요, 요때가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요때가 딱 적자, 어, 에서 흑자 전환될 때입니다. 다시 적자가 됐기 때문에 그 가격 온 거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때랑 좀 다릅니다. 이땐 돈을 풀 때고 이땐 돈을 잠그는 시점, 시점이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별 볼일 없었습니다. 이게 투-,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역시나 이제 외국인의 매도세가, 어, 계속해서 이, 잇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매수했던 거 그대로 토해내기 때문에 오늘 상승을, 상승을 주지 못하고 이렇게 마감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피씨비 관련된 종목들 잠깐 보면은 코리아써키트도 엄청 급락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급락하고 반등 줬고요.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쌍바닥처럼 보이는 이런 모습을 주면서 반등 줬고요. 그 다음에 어, 심텍도 어, 쌍바닥 같은 모습 주면서 반등 줬습니다. 심텍은 거의 어, 코스닥하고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있으시면은 어, 댓글로도 달아주시면 또 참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은 눈치 싸움을 상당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악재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악재가 아니라 호재들이 나오면서 주가를 좀 견인하는 그런 모습을 어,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같이 어, 함께 한다면은 뭐 좀 더 나아지고 그리고 어, 또 이, 이번 달보다 다음 달이 더 좋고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힘들지만은 뭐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어, 하나씩 해 나가고 회복해 나간다면은 금방 또 본전되고 어, 또 수익 나고 또 내, 내년에 또 우-, 웃을 수 있고 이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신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